안녕하세요. 뚱꺼벨 선생님 그리기 시간입니다. 오늘은요, 이거 사 학년 남자친구가 그린 건데요. 그림을 특이한 건 없잖아요. 근데 선생님 이거 재밌어서 소개 좀 한번 해보려고요. 이 친구는요, 여기다가 특이하게 보이시나요? 특이한 걸 하나를 그려놨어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만화 캐릭터 짱구. 짱구를 이 자기가 그림 생활화에다가 그림을 그렸어요. 왜냐면 그림에서 숨은 그림 찾기를 한번 해본다고 이렇게 그렸거든요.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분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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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, 세 분 중에 한 분이 나쁜 짓을 했대요. 그래서 이분이 지금 쳐다보고 있는 거래요. 자, 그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여러 가지 끌어내서 한번 그림 그림이라서 선생님이 재밌어서 소개를 할, 하려고요. 그리고 이 친구가 그린 그림에는 짱구, 짱구가 꼭 어디에든 숨어 있대요. 이 친구들도 캐릭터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럼 그림에다가 자연스럽게 한번 넣어보시라고 선생님이 오늘 이, 이 그림을 소개해보는 거예요. 자, 뚱꺼벨 선생님 그리기 시간이었습니다.